여러분들은 평소에 십자가의 주님을 더 많이 생각을 하시나요? 아니면 부활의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하시나요? 일반적으로 짐작하기로는 십자가를 대부분 신자들이 더 많이 생각을 하지 않나. 여러분 실제로 교회 안에서 1년 내내 우리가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요. 그런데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어떻습니까? 그저 부활주일 한두 주 이렇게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이야기 듣고 찬송하고 그리고 끝입니다. 이게 현실이에요. 여러분, 이렇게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. 교회 다니는 많은 분들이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자기의 죄사함을 잘 못 믿어요. 안 믿겨진대요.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잖아요. 우리 지금 2015년을 살고 있어요. 어마어마한 간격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때 죽었던 그분이 내 죄를 용서하신다는 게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. 그런 어떤 그 딜레마에 빠져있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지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한번 우리 질문을 던져보죠. 십자가에서 누가 죽었습니까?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의 죽음은 하나님 자신의 죽음. 어마어마한 사실 아니에요? 십자가에 흘린 예수님의 피는 어떤 한 의로운 인간의 피가 아니고 하나님 자신의 피를. 여러분, 이걸 확증하는 게 부활이라니까요. 십자가에서 매달려서 죽으신 이분이 누구냐? 피 많이 흘리고 있는 사람 보면 우리도 끔찍하잖아요. 무섭기만 하잖아요. 그런데 이 피는 다른 거예요. 사람의 피가 아닌 거예요. 하나님 자신의 피인 거예요. 그러니까 그 피는 무한한 효력과 영원한 능력 있을 수밖에 없지요. 자, 여러분 뒤집었어요. 만일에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십자가 사건은 뭡니까? 그저 한 인간의 죽음에 불과하겠죠. 십자가의 피는